안녕하세요 여러분, 재영이의 하루입니다. 자, 오늘은 친구 영찬이 데려왔습니다.
같이.
특별 게스트. <laughs> 자, 오늘은 영찬이와 함께 치킨을 먹도록 하겠습니다. 와, 황금 올리브 치킨, 황금 올리브 크리스피 치킨 먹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요즘 뭐 하세요?
필기시험 준비 중.
아, 제과제빵 필기시험 있어요?
예.
아, 지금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필기시험.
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. 일단 먼저 고무장갑부터 낄게요.
비닐장갑이라지.
아, <laughs> 나 왜 자꾸 고무장갑이라고 하는데. 영찬이는 콜라를 싫어해요. 그래서 영찬이는 이거.
맞아요. 빨리. 이게 신기해. 좀 맛인 줄 알았다. 맞습니다. 닭다리입니다. 진짜. 살짝 매운맛은 있네, 살짝.
와, 치킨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다. 와.
방금 되게 맛있네. 맛있네요, 진짜.
근데 항상 닭다리부터 먹네. <laughs> 맛있다. 진짜 이 바삭한 살과 핫크리스피. 약간 매콤한데 그렇게 맵진 않아요. 진짜 바삭바삭한 게 딱 주니까. 이게 바삭바삭했고요. 진짜 BBQ가 바삭한 치킨이 맛있어요. 치킨무도 맛있다.
BBQ라는 건 원래 BBQ라는 데가 생각난 지 꽤 오래 오래 했지만 가슴살이구나.
아, 이 바삭한 거. 와, 이거 닭 비주얼. 진짜 BBQ가 짱인 것 같아. 와.
이건 다른 나라에서는 기운이 없어. 사람들이 다 쳐다보니까.
매운맛이 좀 있네, 매운맛이.
매운맛 있어?
약간
약간 맵지만 그렇게 많이 맵진 않아.
약간 매운맛이 좀 느껴져요, 뒤에서. 양념치킨만큼 이게 맵지 않고.
근데 양념도 그렇게 맵지 않아요, 영찬아. 와, 진짜 이 치킨 몸통이 진짜 장난 아니에요. 바삭한 튀김이 딱 들어가서 그게 맛있어요. 무도 맛있어요, 무도.
진짜 많이 진다, 우리. 원래 다리 좀 부드러운 살을 제가 좋아해서. 닭다리살 같은 걸 좋아하는데
살과 바삭한 부분 껍데기가 같이 되면서 맛있지 않나요, 그게? 와, 이 살.
이 파인애플 소스 같이 먹으니까 매운맛이 싹 사라져요, 지금. 어디서 들었던 얘기인데 원래 우유를 먹으면 매운맛이 사라지는데
맞아. 우유 먹으면은 좀 매운맛이 사라져.
사라진다고 그래가지고. 치킨에 약간 매운 그게 약간 들어있는 것 같아, 약간. 약간 매운 게 있어, 약간.
근데 BBQ 중에서 그게 제일 맵잖아요. 뱀파이어 치킨. <laughs> 영찬이는 지금 좀 쉬었다가 이따 다시 먹는다고 하니까 그러면 맛있게 먹고 진짜. 자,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올리브 치킨 먹어봤는데 와, 바삭함이 좋아서 여러분도 꼭 한번 드셔보세요. 진짜 맛있습니다. 자, 그럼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, 자, 그럼 재영이의 하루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예.
그럼 여러분,
음식은 쉬었다고 먹을게요.
바이.